제가 뽑기를 하려고 조금 모아놓은 거랑 조금 저거 하긴 했거든요. 반에 반 트럭? 원래 월정액만 사다가 저거 삼만 칠천 원짜리 한 번 했는데, 아이, 이게 성인의 어? 저거 아니 하면 되지. 제가 운이 좋아서 팔십 뽑 할 수 있겠네. 그 전까지 모으면 되지. 이십 일 남았는데. 나는 이거부터 하고 싶어 솔직히. 여기서 미즈키 안 나오면 버림. 제발. 아 잠깐만, 부적 갖다 놓자. 제발 제발. 야! 미즈키 제발, 미즈키 제발. 오케이 오케이, 나이스. 오, 나이스 두 개. 완전 좋아 지금. 두 개만 지금 완전 좋아. 오히려 이득. 솔직히 여기선 별로. 아 그래 그래, 음 이게 맞지. 이제 여기서 이제 나온다. 미즈키님 나와주세요. 미즈키 일돌 말게요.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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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즈키띠. 앙. 어, 아, 저, 아. 이거 좋아요? 하, 하, 하나 더? 아. 베, 베넷 키우려 했는데, 어, 좋네. 오케이, 오케이. 음, 무뽑, 무뽑했다. 제발, 제발. 아까 우리 좋았잖아, 바레사야. 지금 빵 스택이거든요? 바로 go. 설마? 아, 오케이. 이건 맞아. 음. 처음부터 욕심부리면 양심이 없지. 음, 하나 나왔네? 오케이. 자, 진짜 간다. 음, 오케이. 음, 그럴 수 있어. 음. 오케이, 나이스 슈브르즈. 어, 얀사가 나오면 더 좋을 텐데. 음, 괜찮아, 그럴 수 있지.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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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랑. 음, 오케이. 음, 나이스, 나이스. 음, 나올 때 됐다, 이제. 음. 오, 나이스. 어, 좋아, 좋아. 얀사가 나오면 더 좋을 텐데. 어? 어, 뭐지? 어디 갔지, 다? 에, 나와주세요! 지금! 아, 제발, 명함만, 제발, 명함만. 오케이, 나이스 탕궁. 나이스 슈브르즈. 어, 너무 좋다. 나이스 강철의 그림자.
내 이름은 데히야. 네가 고용하려는 그 용병이야. 맡길 의뢰라도 있어? 싸움? 호송? 뭐든지 말만 하라고.
어, 이것도 똑같네. 의상도 똑같은데? 아니, 저번에 실로님처럼 하나 더 있을 수도 있어. 아직 몰라. 아, 진짜 몰라 아직. 어, 아이씨. 어? <laughs> 아니, 나 진짜 벽 한 번 더 뽑고 싶었는데. 아이씨, 가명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아니, 어? 어디 갔지? 어? 뭐라? 어? 뭐지? 이거 어디 갔어요? 재미없다 게임. 접어, 접어야겠다.